후회 말고 회개, 예, 후회 말고 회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이제 칠 장부터는 어, 조금 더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감정 혹은 소회, 예, 이런 것들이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해석으로는 조금, 어, 해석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감정이입이 돼야 됩니다. 어, 사도 바울의 지금 심정이 어떤가, 어, 왜 이렇게 속상해하고 있지, 어, 혹은 또 왜 이렇게, 에, 뭐 조바심 내고 있지, 약간 그런, 어, 뉘앙스도 되게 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의 감정이입을 가지고 읽으면 훨씬 더, 어, 좀 깊게 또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두 가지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 첫 번째는 위로받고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성도에게서 이게 참 중요한데, 예, 우리가 성령님의 별칭이 있죠. 어, 성령님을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보혜사 이렇게 부르죠. 근데 보호해주고 은혜주고 가르쳐주신다, 그러니까 한자로 보혜사 이렇게 부르는데 <clears throat> 영어 성경에 보면, 어, 카운셀러라고 번역한 데도 있고, 저는 그것보다는 comforter라고 번역한 것이 있는데 그게 더 정확한 번역 같아요. Comforter의 뜻이 뭡니까? 어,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뭐냐? 어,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성령님의 본질이 위로자 되신다. 어, 이것을 기억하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뭐가 충만하다는 거예요? 위로가 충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위로가 충만하니까 그 사람 건드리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위로가 나오죠. 어, 충만한 데서 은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위로받고 위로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성도의 가장 큰, 어, 또 본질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 절이에요. 어, 일 절 한번 보면, 어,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어, 뭐를 이룹니까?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어떻게 하자? 깨끗하게 하자. 이유는요, 보혜사 성령님의 처소가 되니까. 우리 어제도 살펴봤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우리에게 성령 주시기 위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 된 거고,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그 본질이 위로라니까요. 위로.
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일단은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내 마음에 넘쳐야 돼요. 어, 그러면 그 사람에게서부터 뭐가 흘러나옵니까? 위로가 흘러나와. 근데 뭐 성령 충만하다고 그러는데 맨날 뭐 저주의 얘기나 하고 있고 뭐 이상한 엉뚱한 소리 하고 있으면 어, 저게 성령 충만이 맞나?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어, 받은 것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받았습니까? 위로를 받았으니까 어, 그 사람만 만나면 참 이렇게 위로가 되고. 그래서 우리 육 절 보십시오. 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러니까 디도가 이제 편지도 전달해주고 또 고린도 교회의 상황도 사도 바울에게 또 전달해주고 그러한 매개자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디도가 오므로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육 절 말씀 여러분이 좀 붙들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어, 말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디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로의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만 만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우울하고 낙심하고 참 조바심 나고 그랬었는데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나면 마음속에 위로가 되고 하나님 더 의지하게 되고, 그게 디도 사역자예요. 디도 사역자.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낳은 아들, 그러면 이제 두 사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디모데, 또 한 사람이 디도. 그래서 디모데 전서후서 있고 그 뒤에 디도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목회서신 이렇게 부르는데 에, 뭐 틀린 분류는 아니죠. 그러니까 영적인 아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낳은 디모데. 디모데는 어디서 목회했습니까? 주로 에베소 교회를 다니면서 목회했거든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아시아에서 제일 큰 교회예요. 예. 그러니까 그 교회에 디모데 파송해서 디모데가 오랫동안 거기에 머물러서 목회했고, 디도 같은 경우가 고린도 교회에 목회했습니다. 그 다음에 디도서를 보면 이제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디도가 그레데라는 곳에 파송되어 있거든요. 그레데. 근데 그레데의 뜻이 뭐냐면 야만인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야만인들이 많았나 봐. 섬이거든요. 그레데 섬. 크레타 섬이라고 아시죠? 예, 거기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탈리아 남부 쪽에 있는 크레타. 어, 그랬고 거기에 디도를 파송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그 볼 때마다 아, 사도 바울은 디모데보다 디도를 더 신뢰했구나. 예, 그런 걸 좀 느끼게 되는데, 이유는 뭐냐?
어, 일단은 위로가 되는 사역자였고요. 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파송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은 지역이야. 어, 야만인들이 모여있는 지역이야. 어, 실력자를 파송하겠죠. 어, 그 사람이 가야 해결이 되니까. 어, 그런데 디도 보냈다고요. 문제 많은 교회, 고린도 교회. 예, 그 다음에 야만인들이 모여있는 교회, 그레데 교회. 거기에 사도 바울이 디도를 파송했습니다. 그리고 더 신뢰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그 왜 디도였을까? 어, 위로가 되는 사역자였던 것 같아요. 디도의 사역이. 예, 그래서 여기서도 그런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어, 디도가 오므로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 또 디도가 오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셨다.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예, 여러분, 우리가 같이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기도 아닐까요? 어, 하나님 제발 저를 좀 위로해 주세요. 그러니까 맨날 위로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러니까 위로 받았으면 다른 사람들을 위로해야죠. 어, 위로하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는 이유가 뭡니까? 일단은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돼요. 어, 영국 속담에 있다니까요. 당신이 갖지 못한 것을 남에게 줄 수 없습니다. 맞는 얘기죠. 내가 갖지 못했는데 그걸 어떻게 남에게 줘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지식을 주고 싶어도 내 안에 지식이 없으면 지식을 줄 수가 없잖아요. 아, 내가 저 사람 돕기 원한다. 근데 내 안에 수중에 돈이 한 푼도 없어요. 그럼 뭘로 도와요? 어, 말로 도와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디도 사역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럼 하나님도 아마 어휴, 저거 제대로 기도하네? 그러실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엄청난 위로를 받고, 위로 받았으니까 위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칠 장 육 절 말씀 여러분이 붙들고 말씀 기도 오늘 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에, <clears throat> 후회 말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면 회개가 전체를 살리기 때문에. 근데 이게 후회인지 회개인지 에, 겉으로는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 절에 나오는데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뭡니까? 근심. 그 다음에 끝부분에 보면 세상 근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하는 근심이 이게 회개예요. 세상 근심은 후회입니다. 한번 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세상 근심은 후회하고 후회하고 후회하다가 사망에 이르게 된다. 그 얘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 그러니까 겉모양은 비슷해요. 어, 근심, 근심해, 근심 해보셨잖아요. 아, 이제 이를 저는 이렇게 부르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탄식하실 때가 있거든요.
어, 저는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거기에는요, 사실은 엄청난 기도가 있어야 되고 좀 베이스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편지 네 개 보냈다고 그랬죠. 그 중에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건 이 번, 사 번이 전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 사 번 사이에 삼 번이 있었고, 그게 삼 번이 아마 눈물의 편지였던 것 같아요. 어, 디도가 전달해주고, 어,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아, 괜히 또 그 편지 보냈나? 어, 그 막 약간 앞에는 야단치는 내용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눈물로 또 호소하는 내용도 있었고, 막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디도가 그거를 전달해주고 또 그 피드백을 가지고 오고, 그게 삼 번 편지거든요. 우리한테 전해지고 있진 않지만, 근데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칠 장에 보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개인적인 내용이 많아가지고, 어, 감정이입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해석하기가 좀 어렵다고. 어, 그런데 그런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러니까 사-, 편지를 보내고 나서도, 아, 지금처럼 우리가 뭐 영상 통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소식이 바로바로 그냥 전달되는 게 아니잖아요. 가는데도 한참 걸리고 오는데도 한참 걸리고, 어, 그 다음에 또 오고 가면서 또 여러 가지, 에, 그 내용의 변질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편지 보내고 나서도 사도 바울이 걱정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디도가 오므로, 어, 위로받고, 그 다음에 고린도 교인들이, 예, 후회가 아니고 뭐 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 소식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기뻤다라는 거죠. 그 후회와 회개의 좀 특징이 뭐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구별한다 그러면, 어, 후회는요, 과거에 얽매여 있는 것 같아요. 어, 하, 내가 그때 그랬어야 되는데, 예, 하, 내가 그때 그 땅을 샀어야 되는데, 어, 하, 내가 그때 그 사람하고 결혼했어야 되는데, 이게 전부 다 과거에 얽매여 있는 거잖아요. 그 후회. 그러면 이제 요즘 이제 엠지 세대들이 하는 말로 어쩌라고죠, 진짜. 뭐 어쩌라고. 어. 그때 사지 그랬었는데 못 샀잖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 사람하고 결혼했어야 되는데 못했잖아. 그 지금 이 사람, 지금 이 사람하고 살잖아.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후회에 얽매여 있으면요, 사람이요, 그렇게 우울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울해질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게 결국 이게 쌓이고 쌓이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요. 어, 세상 근심이기 때문에. 예. 반면에 회개는 뭡니까? 어, 후회, 후회가 있어요. 아, 내가 참 하나님 앞에 이런, 어, 잘못을 했구나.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것, 어, 그게 바로 회개고요. 그냥 인간관계 속에서만 있는 것, 그게 후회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중심에 있는가 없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상수로 있는 사람, 어, 그 사람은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죠. 어, 안타까운 일들도 있고 선택을 잘못할 때도 있고, 그러고 나서 회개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처벌을 주께 맡기는 거죠. 음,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인정하는 거잖아요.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어, 제가 한다고 했는데 아, 또 그랬네요. 어, 참, 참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어, 인정하고 주님께 에, 맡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면 돌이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회개가 어, 그 슈브라고 부른다. 뭐 그 헬라어로 그래가지고 돌이킨다. 그러니까 뭐 화살을 쐈는데 과녁을 맞춰야 되는데 과녁을 빗맞힌 것, 그거를 죄라고 부르고, 또 하나님은 새벽 여섯 시 그러면 기도 자리에 있어야지. 근데 기도 자리에 없어. 그게 죄라고요. 어, 하마르티아라고 그러잖아요. 과녁을 빗나가 있다. 어, 그게 죄예요. 그럼 회개는 뭐예요? 그 빗나간 화살을 다시 뽑아가지고 다시 조준해서 이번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녁에다 맞추는 거. 그렇게 했을 때 그거를 회개라고 부른다. 그래서 회개는요, 사실은 시간이 굉장히 걸려요. 예. 그러니까 죄 용서와 회개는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 좀 다른 거 있어요. 하나님, 아, 잘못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즉각 용서해 주신다고. 근데 그 잘못했잖아요. 인정했잖아. 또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렇게 안 한다고요. 어, 그러면 그걸 회개했다 그러는 거예요. 저는 다윗이요, 그 인생 말년에 그 뭐 옛날에 그랬나 봐요. 몸이 차갑고, 어, 나이 들면 그런가 보죠. 그래가지고 뭐 그 아비삭이라고 하는, 어, 전국에서 제일, 에, 아름다운, 어, 뭐 여인을 해가지고 뭐, 어, 다윗의 몸을 따뜻하게 하라고 이렇게 했다면서, 근데 다윗이 동침 안 했다잖아요. 그, 그거 왜 써놨을까? 어, 다윗이 이 정도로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았다. 그 밧세바 사건이 사실은 다윗의 평생 따라다니는 꼬리표 아니에요? 어, 그런데 예, 그거 딱 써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어, 회개한 다윗의 모습을 딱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써놓은 것 같아요. 어, 다윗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한 모습, 그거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요. 어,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어, 후회하지 말고 뭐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되죠. 회개에는 반드시 행동에 따라야 됩니다. 나는 잘못했습니다. 인정했죠? 주님의 긍휼, 불쌍히 여기심을 구합니다. 주님께서 그 은혜 주신다고요. 그럼 받은 은혜 가지고 힘 생겼으니까 또 그거 하면 안 된다고요. 그때는 회개해야죠. 어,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똑같은 짓을 안 하는 거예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
그래서 참된 회개의 결과가 십일 절에 나오거든요. 어, 오늘 십일 절 읽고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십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여기 보면은 계속 뭐 좀 상반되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라, 이제 성경에 보라가 나오면 이제 주목해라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 이게 회개잖아요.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어, 이거는 뭐 이해가 돼. 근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이건 뭔 얘기지? 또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어, 회개했는데 막 분이 나? 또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어, 그 다음에 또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이렇게 뭐 약간 좀 이해가 안 되는 듯한 그런 표현들이 좀 나오잖아요. 어, 저 이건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뭡니까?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기뻐하게 되고요. 회개하게 되면. 그 다음에 성령께서 경계하시는 것에 대해서는요, 단호한 태도를 취하게 된다. 어, 이거는 뭐 물에 술 탄 건지 술에 물 탄 건지, 예, 그게 아니고 확실한, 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예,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께서 기뻐하시면 함께 엄청 기뻐하고요. 더 간절해지고요. 그 다음에 성령께서 경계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더 분하게 되고, 어, 아주 단호한 태도를 취하게 되고, 그러니까 뭐예요? 심령이 살아난다 그 뜻이에요. 예. 심령이 살아납니다. 어, 그랬고, 어, 그러한, 어, 반응들에 대하여서. 근데 죄 가운데 있을 때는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아니 천사가 와서도 여기 망한다고 얘기하는데 주저주저 하고 있잖아요. 어, 나중에는 하도 답답하니까 천사가, 어, 그들의 손을 잡고 이끌, 손을 잡고 이끌어냈대요. 어, 아마 천사가 그렇게 안 했으면 안 나왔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롯의 아내는 뒤돌아봐가지고 소금기둥 되고 뭐 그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죄악 가운데 살면 그런 거예요. 그냥 뭐 다들 그렇게 살아. 어, 뭐 이 정도면 괜찮지 하고 그냥 별로 뭐 구별함도 없고 그렇다고요. 근데 참된 회개를 가지고 내 안에 성령님께서 막 역사하시고 은혜가 일어나, 그러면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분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신 것은 나도 너무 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사모하는 일에 대해서는 막 열정이 생기고, 어, 그, 그걸 생기가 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생기가 돈다. 영적 생기가 도네. 음. 여러분 그런 은혜가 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이거 살아나야죠. 어, 정말 빠릇빠릇하고, 어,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은혜가 이제 있을 거예요. 위로받고 위로하는 일. 그래서 우리 그나무아래 교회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어, 귀하고 엄청난, 어, 은혜와 위로가 가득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어, 일단 디도의 사역, 어, 위로받고 위로하는 사람을 그랬죠. 하나님 제가 그런, 어, 위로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이게 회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생기가 돌게 하옵소서. 어, 주님을 더 기뻐하고 주님께서 경계하는 것에 대해서는 단호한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귀하고 놀라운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